마인크래프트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.
랄랄랄랄랄랄라. 들어가도 돼?
하, 마인크래프트 히어로만 입장 가능해.
아, 나도 들어가면 안 돼?
어? 우와, 좋아. 들어가도 돼. 마인크래프트 세계는 늘 열려 있어.
<laughs> 안녕. 우와. 코스튬이 필요해. 맞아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갈 거야.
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
난 꿀벌이야. 윙, 윙.
음, 좋아. 날아봐. 하.
어, 어, 어. 우리 땅에 왔어? 잘 모르겠어.
자, 자, 자. 이게 누구야? 와.
어, 이런.
와. 와. 다시는 여기 오지 마.
아우! 우와. 걱정 마. 들어갈 수 있어. 음.
마인크래프트 히어로야?
당연하지. 음. 오, 우와.
으아, 용이다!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<laughs>
<laughs> 아, 어, 어.
우와, 음, 음, 미디움 레어로.
맛있게 먹어. 아무튼 들어가도 되지?
음, 좋아. 들어가. 들어오세요.
어? 우와. 그럼 우리 차례인가? 응? 음, 이게 맞아? 응, 맞아. 가자. 응, 들어가도 되나?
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
음, 음. 네, 내 용이야. 네.
아, 불 나와?
그럼? 응. 받아. 어, 괜찮아. 어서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서. 응, 응, 좋아. 바로 나온다고. 응.
오?
어, 어, 에, 어, 어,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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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에이, 이게 아닌데.
너잖아.
안 돼.
앉아. 안녕.
신디.
<laughs>
응. <laughs> 또 실패야. 한 번 더 해볼까? 어, 좋아.
하, 호, 호, 하, 하, 후, 하, 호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
음, 음,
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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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다.
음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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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나 먹어. 어, 어, 들어와. 아, 어, 어.
가자. 거미? 거미를 어떻게 만들지? 어? 에, 어? 거미 말이야. 아! 바로 만들게. 어, 어.
아,
안녕.
캐릭터는 어디 있지?
안녕, 난 거미야. 자, 거미줄 쇼 시작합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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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
어, 아우, 도와줘. 어.
아, 좋아, 안녕 거미.
어.
잘 가. 하, <laughs> 후, 넌 쓰레기장 행이야. <laughs>
어, 좋은 작전이었어. 휴지는 쓰지 말자. 그래. 하, 안녕, 들어가도 돼?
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 우와.
보여줄게. 어?
어, 한 입 먹어도 돼?
하, 좋아.
우와, 잘 먹겠습니다. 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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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음, 음, 들어와.
어?
어.
음, 누가 돼지 할래? 네가 해. 자.
응?
<laughs> 어, 들어가도 돼?
하, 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 마인크래프트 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지.
아, 지금 보여줄게. <laughs> 꼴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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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꼴.
조금 배가 고프네.
안 돼! 꼴꼴 꼴꼴 꼴 꼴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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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어, 잘 됐어. 아, 아, 꼴꼴.
나가. 응?
으아! 또 못 들어갔어. 그래도 먹히진 않았잖아.
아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
토르다. 응? 데려왔어. 보여줄게. 내 친구야.
우와, 크리퍼다. 나 팬이야. 사진 찍어도 돼? 좋아. 자, 사진 한 장만 제발. 아, 정말 메롱.
<laughs> 우리 크리퍼. 어?
잠깐만. 진짜 크리퍼 맞아?
진짜 크리퍼야.
자, 확인해 봐야지. <laughs> 어, 어. <laughs> 어, 진짜네. <laughs> 어, 미안. 다 가져가. 어, 사람 살려. 가져가.
어? 약해 빠지긴. 가자.
어,
토르.
항복. 후.
가자, 가자. <laughs> 잘 될까? 괜찮을 거야. 가자. <clears throat>
으아, 진짜 크리퍼 맞지?
진짜 맞아. <laughs> 아, 잠깐. 버그 히어로야. <laughs>
음, 알겠어. 들어가.
와! <laughs> 아, 신디, 아무것도 안 보여. 어디로 가? 신디? 어?
어, 안녕?
아, 오고 있어? 어, 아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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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안녕, loser들.
아, 어.
<laughs>
어, 어, 할 수 있는 건 다 있어. 하나도 안 됐어. 어, 진짜잖아. 운이 좋았어.
안녕, 들어가도 돼? 마인크래프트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 네, 그럼.
<laughs>
어디 갔지? 아무것도 없나 보지. <laughs> 잃어버렸어. 그치만 진짜 들어가고 싶어. 저리 가, loser야. <laughs> 이 loser.
음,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그래. 저기, 이거 네 거 같아. 응?
<laughs> 고마워. 이거 봐. 우와, 좋아, 들어와.
갈게, 간다고.
잠깐, 잠깐. 너희도 들어가.
응? 진짜?
<laughs>
자, 여기 있어.
정말?
착한 행동 했잖아. 응, 잘했어. 보답이야. 준비됐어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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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
응?
아!
들어와.
우와! 오, 자, 마인크래프트야!
오, 가자.
<laughs>
어, 불이 난 것 같군. 누구 짓이지?
아, 어?
으,
어, 이런.
하, 잡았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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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으, 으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응?
음,
응.
네 잘못이야.
내 잘못? 네 잘못이야.
전부 네 잘못이야.
내 잘못이라고? 아니지. 네가 잘못한 거야.
네 잘못이야.
네가.
아니야, 그게
<clears throat> 전부 네 잘못이야.
전부 네 잘못이야.
그냥 이거나 먹어.
아니, 참, 너나 먹어.
아니 잠깐. 응? 아. 음.
음, 음, 음.
음, 미안 자기.
미안해.
하, 우리의 티켓이야. 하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, 쉽지.
하, 쉽지?
어?
<laughs>
하, 그웬, 이제 네 차례야.
그래.
으아, 도와줘!
뭐? 슈퍼맨? 어?
으아, 어, 어, 너희 들어가도 돼. 아, 고마워. 우와, 좋아.
우와, 좋아.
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응? 안녕.
야, 음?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, 쉽지.
쉽지? 하. 음, 음. 어, 도와줄까?
어. 흐,
으, 으아,
흐, 아야.
어, 어, 안녕.
너희구나.
<laughs> 어, 어.
<laughs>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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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최악이네.
으, 으, 어, 최악이야. 절대 못 들어가겠구만. <laughs>
넌 여기 못 들어갑니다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. 넌 loser잖아. 꼬맹이는 나가. <laughs>
어, 감히 그랬겠다.
감히 그랬겠다. 어? 아, 죄송해요. 실수였어요. <laughs> 아, 알겠다.
어, 우와.
<laughs> 어, 응? 저기 들어가게 해줘. 정말 헐크 맞아? 그래, 아, 응? 어, 그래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지. 어, <laughs> 다시는 오지 마.
어, 어.
잘 안 됐어.
또야?
음, 음, 오호.
저기 티켓 여기요.
저기 티켓 여기요. 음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바로 보여줄게.
바로 보여줄게.
우와, 실화야? 우와.
나왔어.
나왔어. 어, 우와, 좋아. 들어가도 돼.
우와.
우와, 우린 절대 못 들어가겠다. 어, 어?
어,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어.
응? 음.
응, 응, 응. 안녕. 들어가도 돼?
아, 방금 들어갔잖아.
내가 진짜 크리퍼야.
어? 증명해 보시지.
잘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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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
음, 아, 음, 아, 음, 그럴 줄 알았어.
아. 어, 왜 그래?
어, 이게 뭐야?
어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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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.
음, 흠, 하나 더 있군. 흥, 이런, 하, 흥, 으, 하, 아, 하하하,
왜 잘 안 됐어?
으,
으아.
아, 으, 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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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아, 아, 이건 안 좋아. 아, 으, 으, 아, 으, 아, 아, 후, 좋아, 딱 기다려. 으아, 내 팔. 이봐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.
음, 음,
어?
이 정도면 됐지?
우와, 아, 들어오세요.
우와, 멋있다.
어? 어? 으아.
어. 어? 해보자.
<laughs> 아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
음, 이봐, 얼른 불 켜.
음.
으, 어, 좋은 슈퍼파워군.
응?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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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
아하. 우와. 아, 잠깐. 망치는 어딨어?
어, 망치.
당장 가져갈게.
여기 봐. 음. 어, 어, 그게 아니야.
응? 아, 하, 응.
이게 아니야.
야, 어? 어? 음, 괜찮아?
어, 네. 어,
으아,
어, 너 때문이잖아.
어, 미안.
어, 음, 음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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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오, 들어가도 되지?
잠깐, 표 보여줘.
<laughs>
음, 아, 진짜 할리랑 조커 맞아? 너가 먼저 시작한 거다.
너가 먼저 시작한 거다. <laughs> 네, 안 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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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진짜 할리랑 조커 맞네. 들어가. <laughs> 그래. 뭐라고 했어?
어, 아니야, 아니야.
잘못 들은 거야. <laughs> 아, 날씨 좋군. <laughs> 응? 무슨 소리지?
음, 음.
무슨 일이야?
카메라를 확인해봐.
하, 볼까? 아, 얼른, 얼른, 아, 다 챙겨. 아, 진짜야?
음.
여러분, 진짜 할리퀸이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아, 으, 아, 본때를 보여주지.
음.
<laughs> 맛있게 먹어.
어, 어, 아, 어, 어, 어.
응? 어? 우와. 음, 당장 꺼져! 으, 으, 어. 잠깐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음, 이건 어때?
저기 어디 간 거야?
저기, 나 여기야.
응? 오, 어, 어.
여기야.
음, 좋아.
음. 목표 설정 완료.
아? 으, 어, 아, 으, 아, 아, 그만 좀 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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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수퍼히어로 냄새 지독하네.
어, 어, 아, 들어가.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.
그래, 그래.
어.
<laughs> Loser.
<laughs> 음,
어, 안녕. 우와, 이것 봐.
좋은데.
음, 그게 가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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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난 와스프레이디야.
음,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저기 운석 떨어진다.
어디? 응? 어? 어? 음? 이게 뭐야? 음?
음, 쉿, 조용히 해.
아, 그렇구만. 야, 뭘 봐?
야, 뭘 봐?
음, 하, 혼쭐을 내주지.
아우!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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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어.
어, 너 때문이야. 마인크래프트 하기 싫어.